점심은 이걸 먹는다고. 야전에서밖에 못 먹는데. 아니 아빠는 알지?
예? 저는 비슷한 거 보기는 했어요, 저 때는.
야전에서 먹었. 어.
예.
자, 다시 방송을 좀 하는데요.
아이고.
오늘은 우리 김점장로님께서 이걸 뭐라고 부르죠?
이게 그냥 열기만 하면 돼요?
군대에서 야전.
전투식량.
전투식량. 전투식량을 가져오셔서 생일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전투식량.
완전 전쟁 중이니까 우리가 영적 전쟁 야전에서 이렇게 해갖고 딱 하면
자, 이런 겁니다. 여기를 어떻게 하냐면
요즘에 정말 재밌다.
그래서 이 양반이 계속 품질을 했으니까 뭐든지 나오면 이쪽으로 가지고 품질을 맡아야 되니까.
저런 걸 싹 잡아당기면, 네, 잡아당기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데워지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야지.
저절로요?
이렇게 뜨는 거 아니야?
네, 이런 것들이 이렇게 데워집니다.
저절로 렌즈를 하는 거예요.
예,
예, 여기 짜장밥도 있고요.
이거를
마파 두부밥도 있고요.
기가 막혀.
요것만
이런 것들 제육덮밥도 있고 이렇게 재워서
뭐 아무것도 없어도?
물론 다 익혀졌는 건데 여기서 데우는 역할을 하는 거지.
오늘은 이걸 먹고 가겠습니다.
나는 처음에 전자레인지도 안 들어가고 이렇게 불 끓여 했더니 아이고.